브라질의 우리 형제 자매들은 2016년 8월과 9월에 그곳에서 올림픽과 장애인 올림픽이 열렸을 때 전파 활동에 특별한 노력을 기울일 기회가 있었습니다. 약 205개 나라에서 15,000명에 달하는 선수들과 그 밖에도 많은 방문객들이 왔기 때문이죠.
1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올림픽 게임을 보러 리우데자네이루에 모였는데 그중 약 41만 명은 외국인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주기 위해 여호와의 증인들은 특별 공개 증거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가능한 한 많은 사람에게 증거하기 위해 268개의 전시대를 설치했어요. 경기가 열리는 곳만이 아니라 도시 전역에 말이죠. 먼 섬들에서 온 사람들도 만날 수 있었는데 그중엔 태평양의 섬인 바누아투도 있었어요. 그 섬에서 온 대표단이 우리 증거카트에서 출판물을 가져갔습니다.
전시대를 가능하면 형제들이 봉사할 곳 가까이에 설치하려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여호와의 도움으로 경기장 입구에서 가까운 딱 적당한 위치에 자리를 잡았는데 사실 그게 가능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죠.
1,500명의 자원봉사자를 계획했는데 4,000명이 모였습니다. 다른 여러 도시와 주에 도움을 청했고 외국어 회중들에도 지원을 요청했죠. 결과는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올림픽 기간 동안 100만 명이 넘게 이곳 항구를 거쳐갔습니다. 여호와의 도움으로 항구 주변에 40개가 넘는 전시대를 설치할 수 있었고 출판물을 2만 부 가까이 전했습니다. 출판물을 보충할 땐 사륜 자전거를 타고 지원센터에서 출판물을 실어다 전시대에 있는 형제들에게 가져다 주었죠.
보도 매체에서는 2만 6천 명이 넘는 언론인이 대대적인 보도를 했고 안전을 위해 2만 2천 명이 넘는 군 병력이 투입되었습니다. 우리 형제자매들의 활동이 눈길을 끌지 않을 수 없었죠.
전시대 앞에 서 있는데 갑자기 경찰들이 가득 찬 경찰차가 우리 앞에 멈춰섰어요. 이것저것 따져 묻고 쫓아낼까 봐 걱정이 됐죠. 경찰들이 차에서 내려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그런데 그중 한 명이 성서의 가르침책을 집어들더니 우리에겐 아무 말 하지 않고 일행에게 이렇게 말했죠. 내가 여기 오면 이분들을 찾을 수 있다고 했지? 여기 책들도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어. 놀라운 걸 배우게 될 거야.
Essa campanha ajudou a
이 특별활동은 당국과 대중의 편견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활동의 국제적인 규모를 볼 수 있었기 때문이죠. 특히 관리들의 편견이 줄어든 것이 분명했는데 그들은 형제들이 경기장에서 가능한 가까운 곳에 전시대를 설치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도시 전역에 분배한 268개의 전시대를 사용해 도합 8만 5천 부가 넘는 출판물을 10개 이상의 언어로 배부했습니다. 1년도 넘게 이 활동을 계획하고 준비해서 이처럼 훌륭한 결과를 거둔 것이죠. 우리의 국제적인 전파 활동이 올림픽을 위해 온 많은 사람에게 알려졌고 무엇보다 우리 하느님 여호와께 큰 찬양의 외침이 올라갔습니다.